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쉼터에 들어와 불더니에게 귀살대원 괴담을 듣게 되고 새벽에 볼일이 마려워 화장실에 가던 길 옥규의 장난으로 기절하게 된다. 그렇게 아침이 되어 일어나 훈련을 하기 위해 훈련소로 가게 되었지만 그곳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 훈이를 보게 되면 끝이 난다. 아, 왔다. 일단은 훈련하기 전에 몸풀기로 나무 위 꼭대기 찍고 내려와야겠다. 일단 찍고 내려온 다음에 훈련을 본격적으로 해보는 거야. 뭐야? 훈이님이다. 뭐 하려시는 거지? 우와! 우와! 뭐야? 훈이님!
어? 뭐야?
훈이님!
너 언제부터 있었어?
저 방금 왔는데, 방금 그 뭐예요?
어, 내 호흡이지. 뭐가 뭐야.
우와, 대박이다.
뭐 별 대단한 건 아니고 어차피 쓸 수 있는 건 이게 다니까.
아니, 그래도 그게 어마어마하게 센 거잖아요. 저번에 제가 검을 떨어뜨릴 때도 이거 쓰신 거예요?
어, 그치. 그때와 같은 거긴 하지.
오, 대박이다. 아, 훈이님, 저도 호흡을 많이 익히긴 했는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자세라든가, 호흡의 불안정? 그런 걸 좀 더 전체적으로 봐줄 수 있어요?
음, 나도 본능파라 잘 말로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여줘봐.
네, 알겠습니다. 제1형 수면베기, 제2형 물방아, 제3형 구비춤, 그리고 제4형 들이친 파도, 제5형.
어, 잠깐, 잠깐, 잠깐.
네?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몸이 좀 경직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네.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가 없어.
아, 그럼 어깨에 힘을 조금 풀어서 하면 될까요?
몸 전체적으로 긴장을 푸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사실 저 지금 훈이님한테 처음 보여주는 거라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laughs>
그럼 다시 해봐.
네. 이어서 긴장을 좀 풀고 해볼게요. 잠시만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긴장 풀고 해보는 거야. 제5형 가뭄의 단비. 제6형 비틀린 소용돌이. 더 보여드릴까요?
아니, 이만하면 된 것 같아.
아, 네.
나보다 네 쪽이 훨씬 더 재능이나 기술도 다채로우니까. 연습 열심히 하면은 나 같은 건 우습게 지치겠지.
아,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라고 하지만 몇 년 뒤만 되어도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아들을 거야.
아유, 그래도 저는 항상 후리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강해질게요, 진짜로.
응.
감사합니다.
딱히 너를 위해서 움직인 건 아니고, 난 그냥 너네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했을 뿐이야.
아, 그렇군요.
하, 그럼 아무튼 여기 훈련장 네가 쓸래?
아, 네, 저 훈련할 건데 훈이님도 같이 해요, 훈련.
아니, 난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는 거 거북하니까.
네.
그래, 내가 지켜줄게.
아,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어, 열심히 하고.
네. 아, 근데 항상 후리님은 조금 왜 이렇게 혼자 있고 싶어 하지? 아, 아니, 아니야. 뭐, 후리님의 개인 사정이 있겠지. 아, 훈련 계속하자. 제9형 수류 물보라란.
어, 아, 힘들어.
어, 뭐야?
깜짝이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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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 근데 미안해요. 아, 진짜 미안해요.
아니, 그리고 진짜
네, 네.
너 상부에서 직접 부른다.
저를요?
헐, 뭐야, 직접 오라고 한 거야? 그건 몰랐는데.
어, 직접 부르더라고.
상부에서 부르는 게 이상한 건가요?
어, 뭐 흔한 일은 아니야.
아, 일단은 뭐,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부르신 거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 빨리 가봐.
아, 네, 알겠습니다. 뭐지? 상부면 여기가 맞나? 뭐야? 미호님, 안녕하세요.
나도 얼른 들어가 봐.
네. 아, 근데 저 상부에서는 저를 왜 부르는 거죠?
들어가 보면 알 거야. 나도 살짝 들은 정도라 자세히는 몰라.
아, 네, 알겠습니다. 뭐지? 우와!
여기가 상부인가? 이게 무슨 한자지? 우와, 대박이다. 근데 여기는 왜 문이 잠겨있지? 뭐야? 일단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 저 들어가도 될까요?
왔는가?
네. 안녕하세요.
그래, 못 본 사이에 엄청 강해졌군.
아, 감사합니다.
내가 너를 부른 이유는 안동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 불렀다네.
저희 아버지요?
그렇지.
어떤 이야기죠?
잘 듣게나. 현재는 많은 호흡들이 있지만 최초의 호흡에는 해의 호흡만 있었다네. 그 호흡이 개파가 되고 파생이 되어 만들어진 호흡들이 지금의 호흡들이라네.
해의 호흡이면 미호님이 쓰는 호흡 아닌가요?
아니, 귀살대원 미호가 쓰는 호흡은 화염의 호흡. 해의 호흡이 개파가 되어 만들어진 호흡이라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저희 아버지의 이야기와 무슨 연관이 있는 거죠?
이제부터 말해주겠네. 너의 아버지는 물의 호흡을 사용하던 귀살대원이었지만 해의 호흡을 사용하던 유일한 귀살대원이었지.
네?
해의 호흡은 최초의 호흡이라 아무도 그 호흡을 터득하지 못하였지만 너의 아버지는 그 호흡을 사용하여 혈귀를 처치하였어.
전 저희 아버지가 그런 분일 줄은 전혀 몰랐어요.
그렇겠지. 어쩌면 너도 해의 호흡을 터득할 수도 있을 거라네.
제가요? 아, 근데 하지만 저는...
걱정하지 말게. 부담 가지라고 하는 말은 아니니. 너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니 언젠간 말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들어 말하는 거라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게.
네. 해호흡? 내가 해호흡을 쓸 수 있을까? 근데 우리 아빠는 나한테 호흡이란 거를 보여준 적도 없고 말해준 적도 단 한 번도 없었는데. 뭐야? 여러분!
야, 그러면 왜 걔는, 어?
뭐야?
오, 어, 달이야.
달이 왔네?
아, 네?
너희 아버지 얘기 미호한테 들었어.
에? 어떤 이야기요?
완전 대단한 분이시던데?
그 태초의 호흡을 사용하신 분이라고.
아, 예, 저도 방금 듣고 왔어요.
오,
아, 근데
아, 뭐야. 그럼 너도 몰랐던 사실이야, 그건?
아, 네.
음,
태초의 호흡이라.
어, 그럼 너도 쓸 수 있어?
아, 아니요, 아니요.
근데 저도 써야 하지 않을까요? 저희 아버지가 쓴 호흡이면 어쩌면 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하고 있어요.
너희 아버지가 그걸 사용했다고 해도 네가 무조건 써야 되는 건 아니지. 넌 너만의 길을 걷는 걸로 된 거야.
응, 응.
너무 부담 갖지 마라.
그래, 호흡이 중요해? 어떤 호흡을 쓰냐가 중요하지.
맞아, 그리고 신참도 엄청 강하잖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야,
어,
뭐야?
자네들의 성과 지금까지 매우 만족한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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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번 임무는 경쟁이라네.
경쟁이요?
경쟁이요?
경쟁이요?